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편 읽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편은 모세 시대 대략 기원전 백사십 년경이죠. 그로부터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 즉 포로 이후 시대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긴 시간대에 걸쳐 있습니다. 광범위한 연대와 주제 영역으로 인해서 시편은 다양한 환경 가운데 있는 여러 다른 청중들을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전체 다섯 권으로 이루어진 시편은 오랜 기간에 걸쳐 수집되고 편집되었어요. 각각의 시편들이 쓰여짐에 따라 어떤 시편들은 이스라엘의 예배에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제일 권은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제이 권은 사십이 편에서 칠십이 편, 제삼 권은 칠십삼 편에서 팔십구 편, 사 권은 구십 편에서 백육 편, 그리고 마지막 제오 권은 백칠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성경에서 가장 부피가 큰 책이면서도 가장 널리 사용되어지는 책인데, 그 이유는 시편이 담고 있는 주제와 내용을 보면 그 내용이 매우 개인적이며 실제적으로 인간의 경험에 광범위한 영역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배경에는 창조로부터 시작해 족장시대, 신정시대, 왕정시대, 그리고 포로시대, 그리고 포로 이후에까지의 배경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읽고 해석할 때 참고한 자료에 의하면 기억해야 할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표제가 역사적 사건에 대한 정보를 줄 때에 그 시는 역사적 사건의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시편의 내용만으로 당시의 역사적 상황을 오인하거나 어떤 맥락에서 그런 표현들이 나왔는지 우리가 잘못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두 번째는 어떤 시편들은 이스라엘의 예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 편 칠 절, 육십육 편 십삼 절, 육십팔 편 이십사에서 이십오 절 등이 있는데 예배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시편을 읽으면 공동체를 위한 시편들을 읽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가 많은 시편들이 특정한 구조와 주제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인데, 이 부분을 인지하지 못하면 백오십 편이나 되는 이 두꺼운 책을 읽는 것은 은혜가 아니라 중노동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많은 시편들은 이스라엘의 메시아를 얘기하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담겨진 주제와 내용, 표현들이 그 의미가 주관적으로 영해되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시편에는 여러 종류가 있으며 그것들은 다른 정서들과 상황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나 공통된 주제는 바로 예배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당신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과 무슨 일을 해오셨는가, 그리고 무슨 일을 하실 것인가로 인해 모든 찬양받으실 가치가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시편에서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그분의 선하심은 언제나 변함없으시며 또한 영원하시다라는 거예요. 시편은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이 계획에 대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인격과 역사에 대해 매우 개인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많은 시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속성을 개관하고 있는데, 특별히 어려운 시기에 지어진 것들이 더 그렇습니다. 개인을 위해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 지어진 이 시를 읽으면서 여러분 개인의 신앙이 깊어지고 공동체를 위한 기도와 찬미가 우리 안에서도 뿌리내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시편 읽기 천천히 음미하면서 우리도 한번 시작해 봅시다.